여보세요.
어, 저 혹시 전주에서 그 철길 옆에 그 동네에서 살지 않았어요? 아, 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나 그 박은자라고 그 찐빵집 그 철길 옆 은자인데.
아, 어, 그럼 당연히 기억하지. 은자야, 반갑다.
어, 기억하는구나. 어, 야, 너무 반갑다. 나는 네가 기억 못할 줄 알고 전화할까 말까 꽤 망설였거든. 와, 야, 네 이름이 여기저기 나잖아. 사람들한테 신문 보여주면서 얘가 내 친구라고 막 자랑 많이 했었어. 어, 야, 너 옛날에 만화책 좋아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이렇게 유명한 소설가 선생님 될 줄 내가 알아봤다니까.
그래, 연락 줘서 너무 고맙다. 너는 어떻게 지냈었어? 어, 너 어릴 적부터 되게 노래 잘했었었잖아.
아, 어, 뭐, 그래요. 난 어, 뭐, 지금도 노래를 먹고 살고 있어. <laughs> 야, 너는 부천에 살면서 미나박이란 이름도 못 들어봤냐? 아, 그래. 하긴 작가님이 나이트클럽이나 스탠드바 같은 데를 드나들지는 않겠지. 야, 이래봬도 나 경인 지역 밤업소에서 미나박으로 인기 굉장하다? 뭐, 지금은 너무 노래 불러대서 목소리도 뭐 갈라지고 맛 좀 갔지만. 아, 참! 니네 오빠들은 뭐 해? 니네 큰오빠 크게 성공했다는 소식 들었는데. 어, 야, 아무튼 빨리 만나고 싶다. 어?
아, 그래, 한번 만나야지.
아, 오늘 수요일이지? 나 이번 주 일요일까지만 밤업소 뛰고 그동안 돈 좀 모은 걸로 신사동에다 카페 하나 개업해. 보름 후에 오픈이야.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 클럽 한번 보자. 어? 너 원미동 사니까 택시 타고 새 부천 나이트 클럽으로 오면 돼. 일요일까지니까 그 전에 꼭 들려. 알았지?
그래. 여보세요?
왜 이렇게 통화가 길어? 반찬 떨어진 것 없고?
네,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. 별일은 없죠?
네 큰오빠가 또 연락이 안 된다. 어디 가서 술만 마시고 있을 텐데 내가 걱정돼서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.
큰오빠 그러다가 멀쩡히 잘 들어오잖아요. 다른 오빠들이랑 같이 알아볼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주무세요.
아니, 아니 사람이 사업 하나 말아먹었다고 그렇게까지 진이 빠지고 다 망가져도 뭐 그래도 되는 거니?
엄마, 엄마, 진정하고 쉬세요.
그래, 알았다.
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주리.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. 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꿈마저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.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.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. 너와 함께 걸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기억할게. 너 하나만으로 눈이 부시던 그날의 세상을. 여전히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네 곁에 있을게. 깜깜한 밤 길을 잃고 헤매도 우리 두 사람 서로의 등불이 되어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네 곁에 있을게. 모진 바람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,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 가리.